이 시간에는 유아 세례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지율 아기입니다. 이인, 이인호 아빠와 박미경 엄마, 우리 둘째입니다. 우리 가정 다 일어나 주시고요. <clears throat> 네, 오른손을 드실 수 있으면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동의하신다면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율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은혜로 새롭게 되어야 할 필요성을 인정하십니까? 여러분은 지율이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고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진력하는 것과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지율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신뢰하여 구원 얻게 하기 위해 신앙적인 양육에 힘쓸 것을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지율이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의 본을 지율이에게 보여주고 지율이를 위하여 지율이와 함께 기도하며 거룩한 진리의 도를 가르쳐서 주의 교훈 안에 양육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십시오. 우리 성도님들께서 오른손을 들고 질문에 아멘으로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울산시민교회 성도 여러분, 지율이의 부모와 함께 지율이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키우기 위해서 사랑과 수고와 기도로 협력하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십시오. 이 시간에는 아빠 우리 이인호 성도님께서 유아세례 간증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신 목장의 이인호입니다. 이번에 저희 가정의 둘째인 지율이의 유아 세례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깊이 생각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첫 아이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허니문 베이비였습니다. 그렇기에 둘째도 언제든 쉽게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생각과는 다르게 임신이 잘 되지 않아 마음을 내려놓고 있던 차에 둘째를 임신하게 되었는데, 감사하게도 첫째가 동생을 간절히 원하는 때에 맞춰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첫째가 지율이를 엄마처럼 잘 챙겨줍니다. 첫째 때는 자연분만을 했기에 당연히 둘째도 자연분만을 할 수 있을 거라 여겼지만 여러 가지 이벤트를 겪으며 열 시간 진통 후 결국 제왕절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렵게 수술한 후 알게 된 것은 아내가 임신하기 쉽지 않은 몸이며 자연분만 또한 힘든 상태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둘째를 최고의 때에 가지고 힘들게 낳으면서 첫째로 인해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하심에 감사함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즘 첫째, 둘째가 킹즈키즈, 킹즈베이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찬양과 율동을 잘 배워와 집에서도 아이들의 찬양과 율동이 끊이지 않습니다. 특히 첫째가 찬양과 율동을 하면 둘째도 언니를 보며 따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데 하나님 또한 이 모습을 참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매일 잠들기 전 첫째와 감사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는데 올해는 지율이도 함께 하길 기대합니다. 저희 부부는 지율이가 자라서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를 놓지 않고 신앙적으로 잘 양육하도록 힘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율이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중이염이 자주 오는데 자라면서 면역이 생기길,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선한 영향력을 살아가길, 하나님의 복이 늘 함께하는 아이로 자라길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딸들이 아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빠가 앞에 나오니까 둘 다 막 소리를 지르 가만, 예, 너무 좋아하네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지율이를 위해서 축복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기도 제목을 띄워주시고요. 이 시간 지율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중이염이 면역이 생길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 끼치는 아이가 되도록, 하나님의 복을 받, 받는 아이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축하하기 원하시는 모든 분들은 앞에 나오셔서 우리 지율이 가족을 둘러싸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가정에 선물로 주신 지율이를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 지율이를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이 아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귀하고 복된 아버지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지율이를 통하여 주님 참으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다 주님께서 아버지 계획하고 아버지 생각하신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이 가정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 이지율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지율 양이 대한예수장로회 울산시민교회의 유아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축하합니다.
네. 우리 교회에서는 유아 세례를 받을 때에 생육 번성 장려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둘째이기 때문에 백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공동체에 주신 귀한 아, 딸을 아, 예, 하나님께서 또 주셨는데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